변호사 없이 조사 시 혐의 입증에 유리하게 작용될까? 변호사 없이 조사에 임하면 자신이 불리하게 될 수 있는 발언이나 진술을 스스로 조절하기 어려워 조사 과정에서 증거가 왜곡되거나 오해될 가능성이 높아 혐의 입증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진술의 전략적 구조와 법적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조사관의 질문에 의도치 않게 답변하여 증거자료로 활용될 위험이 크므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 조력을 받아 조사 참여 전 사실관계 정리, 예상 질문 대비, 진술 범위 설정 등 전략을 수립하고 필요시 조정된 답변만 제공하도록 하는 것이 유리하며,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방어권을 강화하고 향후 재판 단계에서 불리한 증거 활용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수행하므로 단순히 스스로 대응하는 것보다 체계적이고 법리적 보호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